말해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현 씨.
예.
장현우 vs 김진우.
일단은 저는 현우요.
왜?
왜냐면은 요즘 진우가 매일 안 만나고 현우랑 붙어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좀 서운하기도 하고, 오늘도 제가 상주 오라 했는데 그것도 실패하고 그래서요.
근데 그게 내 탓은 아니잖아. 평생 감자만 먹기 vs 평생 삼겹살만 먹기.
저는 무조건 삼겹살.
근데 너 평생 삼겹살만 먹으면은 너 살 존나 찔걸?
먹고 갈 거는 무조건 맛있게 먹고 때깔 좋게 가야죠. 한 번 사는 인생인데.
지금까지 봤던 야동 공개 vs 사생활 공개.
사생활 공개.
야, 근데 어떤 걸 처먹길래.
본인 혹시 야동 보는 장르가 따로 있나요?
그런 거 없어요.
그런 거 없어요? 예를 들어 촉수물이라든지.
그런 거 왜 봅니까?
속수를 왜 누가 봐?
어?
아빠한테 마세라티 물려받기 vs 회사 물려받기.
지금은 일단은 그러니까 지금 받는 거죠. 지금 차 받을게요. 차. 아직까지 제가 회사 운영할 정도는 아니에요.
말 크면 진짜
크면
커서 닌 차 받아야 돼.
<laughs>
커서도 제 상태가 봐서 정하겠죠. 그래도 전 차.
집 vs 차.
집.
그럼 당연히 집 받지, 병신아.
무조건 집이요.
매일매일 여자친구 바꾸기 vs 지금처럼 솔로로 평생 고자로 살기.
매일매일 여자친구 바뀌기. 일단은 지금처럼 살다가 저 좆돼요.
그러면은 여자 맨날 바꿔가면서 의자원처럼 살 거예요?
혼자 이러고 있는 거면 낫지.
<laughs> 존나 불쌍하네. 정시 vs 수시.
수시. 전 수시 넣었으니까요.
그럼 맞아? 씨발 배신자 새끼. 고등학교 친구들 vs 중학교 친구들.
고등학교 친구들.
인성팸?
Yes.
중학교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줘요. <laughs> 그리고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한마디. 아우 예, 갱갱.
한마디 하라고 손짓하지 말고 병신아.
이게 된 거지, 씨발년아.
말을 해, 병신아.
괜히 얘기하면 좀 수다 떨잖아.
아가리.
족같은 새끼야. 족같은 새끼야. 이렇게 밉상이야.
밉상이야.
엄마 vs 아빠.
이건 아니지.
뭐가 아닌데?
넌 개새끼들아. 나는 엄마 아빠 못 골라.
뭐?
아, 몰라, 일단.
골라.
못 골라, 이거는.
아니 골라.
아니, 진짜 됐어.
아 고르라고.
둘 다 너무 베스트야. 아니.
재미없게 하지 마, 그냥 몰라.
아 빨리 그니까 어려운 거라고.
그래서 쉬워.
그래서 밸런스 게임이지.
그래?
말해.
엄마야.
엄마?
엄마 왜?
왜?
우리 엄마 존나 아니, 우리 엄마 존나 착해.
아빠가 싫어? 아빠는 안 착해?
착해, 착해. 근데 그래도 엄마지.
본인이 여자친구를 사귈 때 집중해, 핸드폰 하지 말고.
예.
아,
예.
본인이 여자친구를 사귈 때 가슴 vs 골반.
뭘 중요시하게 봐.
<laughs> 여자친구 키 140 vs 180.
140.
140?
응. 180 내가 이러고 봐야 돼.
그 머리가 네 배꼽이 있어.
아니, 내가 190 이러고 봐야 되잖아.
너가 만약에 한 명밖에 못 얻는다면 여자친구 vs 여자 사람 친구.
여자친구.
여자친구.
여자친구 vs 친구.
친구.
오.
이 쓰레기 같은 새끼 사랑을 버리네.
그니까 개새끼. 너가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 vs 남자.
남자.
김진우 vs 장현우.
했잖아.
그러니까 다시 태어난다면 씨발놈아.
장현우.
개새끼야. 뭐 고민도 안 하냐? 아, 저 새끼 아까부터 아까도 씨발 니 그냥 바로 골랐다니까.
왜? 아까 나 골랐어?
서운해?
오.
그래? 어쩔 수 없지.
이유를 골라봐, 그럼 이유.
그래, 이유 대봐.
이유는 일단 집에 마당도 있고 집이 좋아요.
아, 그거 하지 마라.
집에 동물원이 있고. 김진우 발냄새 vs 장현우 방귀 냄새.
장현우 방귀 냄새.
너 진짜 니 씨발로만 니 아까 이 새끼 뇌물 쳐받았다니까 내가 봤을 때.
이 발냄새 진짜 개 좋대 진짜로. 네 발은 진짜 인간의 발이 아니야.
진짜 그래서 진짜 구라가지 않았어.
야, 지금 이거 맡으면은 100만 원. <laughs>
아니 진짜 구라가지 발 청국장 냄새 진짜 이발.
아니 청국장보다 더해 진짜.
나 진짜 리얼 청국장 느꼈어.
이건 인간의 발이 아니야.
다시 태어난다면 공부를 한다, 안 한다?
안 합니다.
왜요?
진짜 하면은 이건 인간의 삶이 아니야. 진짜 미쳐. 진짜 정신 나가 진짜.
그럼 지금처럼 놀고 먹고 자고 라이프로 살 거예요?
그래도 인간적으로 조금은 해야죠.
아니 당연하지. 아빠가 건물 3개 갖고 인간 3개하고 건물도 갖고 있는데 당연히 놀고 먹고 자고 하지.
<laughs> 유튜브 할 생각 있다, 없다?
있다. 진짜 딱 느꼈어요.
무슨 컨텐츠 할 거예요, 만약에 한다면은?
친구들과 여행도 가고.
벗방 vs 남캠.
남캠.
남캠이요?
벗방은 내 인생 흑역사 될 거 아니야. 막 벗방 막.
근데 돈은 진짜 많이 벌 수 있어.
남캠도 존나 많이 벌어.
돈을 많이 버는 벗방 vs 돈을 진짜 한 달에 1,000원 벌어도 감사하는 남캠.
벗방. 바로.
솔직히 본인 요즘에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 든다, 안 든다?
든다.
들어요?
좀.
그럼 본인의 야망은 어디까지예요?
저는 일단 2,000명.
2,000명?
일단 2,000명. 그게 어때? 야망이잖아, 야망.
<laughs> 야망이 존나 귀여운데?
일단 야망이지.
목표지 그 병신아 야.
<laughs> 인성고에 온 거 후회한다, 안 한다?
후회한다.
해요?
예.
왜?
너무 멀어.
근데 우리들을 만났잖아.
그런 건 또 그렇긴 해.
존나 싸가지 없네. 결혼할 생각 있다, 없다?
있다.
몇 살 때?
저는 20대 한 중반?
목표 좀 듣고 나가.
어?
야, 집 사줄게.
너 20대 중반에 결혼하면 내가 냉장고 사줄게.
25살 때.
예, 뭐냐면은, 일단 빨리 얘 나와서 딱 나오고 싶습니다.
그 아크로 리버파크 사줄게.
아니야.
박제.
미래 여자친구분 빨리 오세요. <laughs> 빨리 오세요. 그리고 애는 몇 명?
저는 애는 한 명.
한 명?
괜히 많이 낳으면은 애 와이프도 힘들고 그럴 거 아니야. 그리고 한 명이 좋아, 딱. 내가 더 잘 챙겨줄 수 있잖아, 한 명이. 집중할 수도 있고, 한 명한테만.
어? 저
외동의 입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나요?
한 명이 난 좋은 것 같긴 해.
그래요?
어? 그럼 아빠 3명 나왔는데 그럼 잘 안 챙겨준다는 소린가?
저희 아빠는 존나 든든해요. 그래서 저는 근데 그렇게까지 못할 것 같아요, 한 명. 정치질 하지 마시죠.
<laughs> 아프리카 TV 안 보기 vs 유튜브 안 보기.
유튜브, 아니 아프리카 안 올려요. 아프리카 영상 유튜브 올라오잖아요.
그럼 다시 보기 하면 되잖아.
그래.
뭐 재밌는 질문으로 선택이니까 이기면 병신아.
할 게 없잖아. 족같 새끼야, 씨발년아.
족봐봐. 닥쳐 족봐봐.
족같 새끼야, 이 족밥 새끼야.
학교 다른 하나도 족봐봐.
씨발야, 니 뭐 잘했다고 족같 새끼야, 족같 새끼야, 씨발년아.
학교 다른 하나도 족봐봐. 아가리 족봐봐.
니 어디서 지랄해, 족같 새끼야, 이 씨발년아.
아, 족봐봐. 아가리 족봐봐 그냥.
족밥 새끼야, 씨발년아.
아, 아가리 족봐봐. 아, 사람 하나도 족봐봐.
족같 새끼야, 이 씨발 족같.
돈만 여야 돼? 이쁜 여자.
돈 많은 여자.
근데 존나 예뻐.
진짜 존나 이뻐.
그러니까 한국 탑.
어디 성형외과에서 못 따라해.
응.
진짜 진짜 존나 존나 이뻐. 전 세계 월드와이드라니까.
인스타를 안 해서 그런데 하면은 팔로워 이런 느낌의 얼굴이야.
응.
이쁜 여자.
근데 돈이 존나 많아.
이쁜 여자.
돈이 개 많아.
빚이 있어 심지어 이쁜 여자는.
근데 봐봐, 근데 인스타 하면 팔로우 1억이라며. 돈이 얼마 시작하면 돈
그러니까 인스타를 못해 걔는.
인스타를 못해.
많은 여자. 100억은 진짜 씨 가끔
근데 페이스북을 할 수 있어.
페이스북 할 수 있어.
이쁜 여자. 페이스북 광고를 넣어.
이렇게
니가 100억 갚아봐, 씨발년아.
내가 근데 100억이라 했냐, 씨발려나?
빚 100억이라며, 씨발년아.
김주가 물어본 거지, 병신아 그거는.
같은 새끼야. 야, 빚 빼고 해봐. 빚 3억까지 다 주는 씨발년아.
그 망하지.
만약 둘 중 한 명을 반드시 손절을 해야 된다면은 장현우 손절 vs 김진우 손절.
뭘 친구 사이에 그런 걸 손절해, 씨발려나.
그러니까 네 질문 생각해봐. 이거 말이 되냐?
선을 조금 넘은 경향이 없잖아, 있긴 해.
예, 그건 좀.
그냥 미친놈아, 니 누구랑 손절할래?
그래. 너 누구랑 할래, 너는?
아니 근데 씨발려나 그냥 고르라니까.
이거 고를 수 있냐고. 그럼 니 골라봐.
뭘 그래 손절을 해, 친구 사이인데.
니 골라봐.
아, 짜증나.
어, 진짜.
아, 열받게 하고 있어.
안 해, 씨. 안 해, 안 해.
에이.
네, 여러분들 이렇게 우연히의 밸런스 게임을 알아봤고요. 네, 다음은 현우입니다. 네. 인사해.
아, 예. 감사합니다.
더 크게.
감사합니다.
더 크게.
국가 씨발 알고 개새끼야.
네, 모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은 아, 다음 영상이래.
2편은?
2편은 우리 여기 보이시는 우리 현우.
응, 안 찍어.
네, 찍을 거고요.
응, 안 찍어.
네, 갑니다. 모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
응, 안 찍어.
갱갱.
응, 안 찍어. 응, 안 찍어. 챙겨왔어.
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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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world.